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보급한 산초나무인데, 예, 산초나무 어떻게 전지하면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지를 잘해야지 열매가 잘 달리고 많이 달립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전지를 하게 되면 어떻게 전지를 해야 되는지를 아시려 그러면 그 나무에 어디에서 꽃이 피고 언제 꽃이 피고 어떻게 열매가 달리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산초나무는 다른 나무처럼 봄에 꽃이 피는 게 아니고 여름에 꽃이 핍니다. 여름에. 그럼 여름에 꽃이 핀다 하는 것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 새로운 해가지에서 꽃이 핀다는 얘기입니다. 그 해 자란 가지에서 꽃이 피니까 그 해 자란 가지들은 전부 다 나무를 자르게 되면 전부 다 그 해 새로운 가지가 나는데 새로운 가지에서 꽃이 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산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지금 이제 제가 왼손으로 잡고 있는 이 가지가 여기 있는 전부 다 이런 가지들이 전부 다 작년에 만들어진 가지입니다. 그런데 봄에 요 잘라 가지고 여기서 가지가 이렇게 나가지고 여기서 열매가 달리고 여기서 열매가 달리고 여기서 열매 달리는데 이 농가는 제대로 생산을 제대로 못 했기 때문에 전부 다 이렇게 장가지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늘 만약에 전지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전지를 하는가 하면 이런 굵은 가지들 다 굵은 가지가 장가지가 다 잘라야 되는데 제가 굵은 가지들은 저들이 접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요 가지를 잘라가서 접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예, 제가 사용하는 겁니다. 요런 가지들은 요건 가져가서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잘라 가지고 저장을 해놨다가 예, 접을 붙일 때 쓰는 것이고, 요 열매 달리는 것이 요 정도 되는 요 정도 되는 가지에서는 요 나무 끝에 열매가 잘 달리는데 그게 가지가 조금은 굵어야 되는데 이런 장가지들은 수확을 못 하는 겁니다. 이런 장가지들은 다 잘라 주셨어야 되는데 안 잘라줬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은 이게 굵은 가지들은 잘라서 쓰고 이런 장가지들은 아무 쓸모 없으니까 잘라줘야 되는데 전부 다 이렇게 굵은 가지가, 이렇게 굵은 가지들만 뭐 가지가 많아야 되고 이런 장가지들은 하나도 없어야 되는 겁니다. 예, 오늘 <clears throat> 제가 자르고 난 다음에 이 장가지까지 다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굵은 가지들은 쓸 수 있는 겁니다.
요렇게 가지가, 이런 가지가 좀 굵으면, 이렇게 가지가 좀 굵으면 이렇게 송이가 큰 송이가 달리는데, 이렇게 잔 가지들은, 이런 잔 가지들은 열매가 달려도 열매 송이가 작기 때문에 이런 잔 가지들을 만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가지들을 발생됐을 적에 미리미리 다 잘라주게 되면, 전부 다 자르는 게 아니고 될 만한 건 남겨놓고 잘라주시게 되면 전부 다 이렇게 굵은 가지들이 만들어져서 송이가 상당히 큰데, 가만히 내버려두니까 이렇게 장가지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장가지들이 많으면 이런 거 결실도 못할 뿐만 아니고 햇빛도 못 받고 제대로 생산활동을 못 하니까 다 잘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깨끗하게 잘라 놓게 되면 이제 올해 새 가지들이 많이 납니다. 이 새 가지들이 많이 나면 그 중에서 좀 굵고 실한 놈들만 남겨놓고, 방금 이렇게 잔 가지들은 이렇게 나왔을 적에 잘라주시게 되면 이 새롭게 자란 가지 끝에서 열매가 달리게 되는 겁니다. 요 산초나무는 여기에도 지금 잘 살아있는 이유가 여기에 두둑을 만들어서 나무 심은 곳이 높기 때문에 작년에 비가 많이 왔어도 이 정도로 다 되어 있는 겁니다. 만약에 물 빠짐이 잘 안 되는 곳에 심어 놓으면 이 나무가 죽습니다. 그러니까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나무 심을 곳을 높게 만들고 배수 잘 되도록 만들고, 가지 충분하게 가지 잘 만들고, 이렇게 잔가지 사용도 못하는 이런 잔가지들은 미리미리 잘라 가지고 굵은 가지들을 만들어서 한 송이에 이 손바닥처럼 이렇게 큰 송이를 만들게 되면 농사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거의 대부분이 비단 이 산초나무 아니라도 나무를 자르는 것은 요거는 요렇게 잘라 놓으면 전부 다 세 가지에서 열매가 달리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살구, 자두, 복숭, 매실, 체리 같은 경우는 미리 만들어진 가지에 올해 봄에 꽃이 피는 겁니다. 봄에 꽃이 필 가지들을 많이 잘라주게 되면 열매가 달릴 부위가 많이 줄고, 또 그리고 열매를 많이 따내버리면 전부 다 새로운 도장지가 많아지는 겁니다. 예, 제가 이제 요 사진을 제가 이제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물 빠짐입니다. 물 빠짐, 그리고 물 간직. 물을 비가 많이 안 하고 땅이 굉장히 건조해도 오랫동안 축축한 상태로 유지될 수 있게 해주고, 또 비가 상당히 많이 여러 날 계속 오게 돼도 이 산초나무 뿌리가 물에 잠기면 안 되는 겁니다. 뭐 산초나무 그런 게 아니고 모든 나무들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오랫동안 비가 많이 와도 괜찮으려 그러면 나무 심는 곳을 높이는 겁니다. 그러면 나무 심는 곳을 높이는 것을 어떻게 하면 높이는가 하면 나무 안 심는 곳에 흙을 나무 심는 곳에다 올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 가지고 두둑을 어느 정도 만든 상태에서 거기에다가 구덩이를 파가지고 나무를 심으면 나무 안 심은 곳은 낮아졌고 나무 심은 곳은 높아진 게 된 겁니다. 그러면 비가 많이 와도 땅속으로 비가 많이 안 들어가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자꾸 낮은 곳으로 빠져나오기 때문에 습해를 피해를 덜 받게 되는데, 저들이 권장하는 것은 이렇게 나아지 상태로 이렇게 풀이 나온 상태로 놔두는 것보다는 두둑을 만들고 두둑에는 반드시 제초 매트나 비닐이나 이런 걸 덮어 가지고 빗물이 들어가는 것을 막아주고, 그리고 땅 속에서 날아가는 수분 정보를 막아주게 되면 땅 속이 건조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 건조하지 않고 땅 속에 뿌리가 오랫동안 깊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농사가 잘 되는 겁니다. 산초는 설명드린 대로 여기 지금 이제 보이는 굵은 가지 밑에 있는 가지들 말고는 전부 다 오래 자란 가지들입니다. 작년에 자란 해가지들입니다. 이런 해가지 숫자가 많을수록 좋지만은 너무 많은데 잔 가지들이 많은 것은 필요 없는 겁니다. 제대로 수확할 수 있는 가지들, 지금 현재 여기서는 상당히 굵은 가지들 정도로 해가지고 잔 가지들 하나도 없이 만들어서 전부 다 한 송이 한 송이를 제대로 된 수확할 수 있게끔 굵은 가지들로만 만들면 되는 겁니다. 이 산초는 여름에 꽃이 피는 겁니다. 봄에 가지가 자라가지고 자라는 중에 꽃눈이 만들어져서, 꽃이 피면서 열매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수확은 가을에 하는 겁니다. 오늘은 산초 수확할 산초 어떻게 하면 전지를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면 농사를 잘 짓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산초나무 전지 다 한 모습입니다. 다 가지를 작년에 난 가지들 다 잘랐습니다. 이제 올해 이렇게 새로 여기 잘라놓은 데서 새로 가지가 나게 됩니다. 그러면 새 가지에서 자라면서 꽃이 만들어져서 열매가 맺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짚을 깔아 가지고 덮어줄 예정이고, 요 위에 이 파이프를 꽂아서 이 물 주는 시설을 만들었는데, 요 농장은 저희 한울농원 농장이 아니고 저희 농장에서 이 산초 묘목을 가져와서 심으신 농장입니다. 이거는 이제 두둑도 만들었는데 제가 시키기를 멀칭도 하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렇게 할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이 제대로 지금까지는 관리 안 됐다가 올해부터는 제대로 이제 관리를 하려고 여 주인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붑니다. 춥습니다. 오늘 2월 2일인데 여기 잔가지들이 많았었는데 이 잔가지들은 다 잘라주고 제가 나머지 굵은 가지들은 가져가서 전부 다 붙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고, 여기서 이렇게 잘라 놓으면 올해 해가지가 납니다. 그 해가지가 많이 나는데 그 중에서 아주 특별하게 가느다라든지 상품이 되지 않을 가지들은 잘라주고, 그래도 어느 정도 굵은 가지들만 만들어 놓으면 그 굵은 가지 끝에 한 송이씩 손바닥처럼 큰 송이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주 나와서 이 산초 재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산초나무 전지 다 한 모습입니다. 예, 그렇게 작년에 자란 가지가 많았었는데 다 정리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잘랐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새로운 가지가 올해 이게 만들어지게 되면 자라는 중에 꽃눈이 만들어져서 분화가 돼 가지고 여름에, 그러니까 여름에 꽃이 피고, 가을이 되면 이렇게 수확을 하는데, 이렇게 산초나무는 올해 그 해에 만들어진 가지 끝에 열매가 한 송이씩 만들어지는데, 가지가 너무 가늘면 짧고 가늘면 작은 송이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굵은 가지가 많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르게 되면 잔 가지들도 많이 나게 됩니다. 그런 잔 가지들은 미리미리 잘라 가지고 잘라 없애버려 주어서 햇빛도 잘 들게 만들고 새롭게 자랄 수 있는 가지들이 더 굵고 크게 실하게 되도록 만들면 되는 겁니다.
여기는 두둑은 만들기 만들었는데 올해 제가 얘기하기를, 이 농가 얘기하기를 이 포크레인 가지고 두둑을 좀 더 크게, 두둑을 더 깊게, 물 빠지는 곳을 더 깊게 만들고 그 흙을 나무 쪽으로 올려 가지고 물이 더 잘 빠지게 만들으라고 부탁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올해는 여기는 또 비가 안 올 때도 문제가 된다고, 비 오는 물 줄 수 있는 시설을, 물 줄 수 있는 시설을 이제 파이프를 걸어 가지고 이제 올해 만들어서 올해부터 아마 본격적으로 농사를 제대로 지을 모양입니다. 제가 가까이 있으니까 농사를 어떻게 하면 잘 짓는지도 지도를 해가지고 올해 좋은 성과 올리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둑하게 만들고, 그리고 제초 매트 덮어서 빗물이라든지 빗물이 덜 들어가도록 만들고 수분 증발을 없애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좋은 결과 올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들 며칠 전에 잘라온 산초나무 가지 잘라는 모습입니다. 근데 왜 가지를 자르는가 하면, 산초나무는 여기 지금 보시는 대로 가시가 없는데, 이 가시 없는 산초 묘목을 만들려 그러면 접을 붙여야 됩니다. 이 접을 붙이기 위해서는 이게 접 붙이는 가지를 접수로 합니다. 접수를 만들기 위해서 자르고 있는 중입니다. 가시가 없습니다. 식물의 번식 방법에는 씨앗을 뿌리는 방법하고 접을 붙이는 방법, 이런 것이 있는데, 접 붙이는 것은 어미나무하고 똑같은 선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접을 붙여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과일나무들은 거의 대부분 다 접을 붙이고, 실생은 그냥 곡식들 주로 이래 식생을 하고, 이 대목은 뭘로 하는가 하면 씨앗을 파종해서 묘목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접을 붙입니다. 이 산초나무는 가시가 대단히 많은데 요게 지금 이거 보이는 나무는 가시가 전혀 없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잘라 가지고 양쪽으로 초치를 해서 수분 증발을 막아줬다가 냉장고에 보관해놨다가 나중에 접 붙일 때 접을 붙이는 겁니다. 예, 가시 없는 이 산초나무는 대단히 귀한 겁니다. 이제 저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늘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는 제가 자르던 자리입니다.